당뇨 혈당, 당화혈색소 혈액검사를 했는데, 오늘 이제 그 결과를 보고 약을 이제 거기에 맞게 조제를 하려고 결과를 보러 지금 가는 중입니다. 혈액검사 결과를 받았는데 6.0, 석 달 전에는 5.8이었었는데 지금은 6.0으로 해가지고 약을 조그만 거 뭔지 모르지만 그거를 이제 줄이는 거로 70mg으로 먹는 것 같아서 오늘 약 먹고 여기 아주 훌륭한 아주 훌륭한. 나의 이제 당뇨 그 극복기를 공유를 하고 싶어서 지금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, 이제 제가 이제 건강검진을 이제 한 50 넘어서부터 이제 관리를 좀 했어요. 이제 한 2006년부터 그동안 이제 건강 기록부를 쭉 이제 철을 해놓고 관리를 하고 있는데, 옛날 건 이제 다 그리고 옛날 거 대략 알코올성 간염이 간 지방간이 있고 또 당뇨가 있다는 소리를 이제 들었었는데, 제가 이제 작년 회사에서 종합검진을 받을 때 여기 한 금액이 꽤 되는 종합검진이었었는데, 결론이 간 기능에 좀 이상이 있다. 당뇨의 치료를 받아야 된다. 일종의 이제 그 담낭에 이제 종양이 좀 조그만 게 보인다. 1.5cm짜리가 요단백이 있다. 뭐 그런 정도로 해서 이제 결과 소견을 받고 주의를 해라. 이때 이제 보니까 GPT, GOT가 이제 관리한 개체를 너무 옛날에 이거 140까지 갔었는데 그래도 넘긴 넘었어도 하여튼 그렇게 됐고, 그리고 당뇨가 그 지질이 이제 LDL이 238, 이거 뭐 약을 꾸준히 먹는데도 이렇게 안 떨어지더라고. 그 당화혈색소가 이제 7.9, 8.0에 그 공복 시혈당이 223으로 이제 종합검진 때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작년 8월달, 8월 초에 이제 받은 거예요. 지난해 그 연말에 이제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 화면도 모니터 화면도 두 개씩 해놓고 좀 도면도 봐야 되고 보고서 써야 되는 그런 일을 좀 하고 있는데, 컴퓨터가 화면이 잘 안 보이더라고. 배율을 좀 높이고 그래도. 그래서 이제 안과를 갔더니 안과에서 황반에 그 당뇨합병증이 진행 중이라고 아주 강력한 경고를 받았어요. 안 보이고 그래서. 그때부터 이제 화들짝 놀라가지고 이제 당뇨하고 전투를 하다시피 했는데, 그 이전에는 사실 제가 그 100대 명산도 하고 주말에 꼭 산을 가고 뭐 탁구도 치고 막 이제 이래서 운동을 꽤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, 이 당뇨는 그렇게 주말에 한번 이례적으로 하는 것은 효과가 크게 없고 안 하는 것보다 낫지만, 매 끼니마다 당이 올라가니까 이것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매 끼니마다 아주 피곤하게 이렇게 운동을 습관화하는 것이 필요하다. 이제 이렇게 자문도 받고 또 그렇게 느끼고 해서 바꾸기를, 첫째, 술을 줄이고, 두 번째, 운동을 끼니마다 습관화하는 운동 방법을 택하고, 세 번째는 식단을 탄수화물을 이렇게 좀 줄이는 그런 식단을 좀 꾸려야겠다 이렇게 목표를 삼았어요. 그리고 이제 관리를 해서 결과론적으로 그 당시에 82kg의 몸무게를 한 4개월여 거쳐서 한 4kg를 줄였어요. 77kg로 줄여가지고 거기서 한 달간을 그 몸무게를 유지하더라고. 계속 관리를 했는데, 그리고 그 이후에도 좀 더 강하게 해서 지금은 73kg대 한 8, 9kg를 줄인 셈이죠. 그랬더니 상당히 좋아졌어요. 이제 그 결과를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, 하고 있는데 이게 <clears throat> 3월 달부터 이제 그 몸무게도 줄고 약도 처방받고 그래서 이것저것 뭐 설탕, 커피 뭐 이런 거 이렇게 시행착오를 해서 이제 데이터를 자꾸 이제 축약시키는 거로 했는데 당치수가 어느 정도 잡혔더라고. 뭐 회식을 해도 122 정도 양호하게 나오고, 근데 약간 저혈당인지 저혈압인지 약간 어지러운 증세가 있어서 question mark가 있었고, 이후 쭉 관리를 4월 달에도 쭉 했는데 당치수는 저 얼추 잡혔어요. 그 아침 출근하면서 속보로 좀 한 두 정거장 전에서 걸어서 오고, 또 점심시간에 가서 또 골프 운동도 하고, 저녁 때도 저 집에서 사이클하고 또 산책도 가고 이런 운동 방법하고, 이게 이 저혈당이 아니라 저혈압 증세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이제 협의를 해서 그때부터 혈압약을 조절해 들어갔어요. 혈압약을 빼고 뭐 저 혈압을 치실 때도 정상적으로 관리가 되더라고. 그래서 이때부터 혈압약을 빼고 이제 먹었고, 혈압약 복용 관계없이 혈압 수치 정상 이렇게 했고. 근데 문제는 이제 다 정상적으로 들어오는데 점심 식사 후 이제 2시간에 요게 이제 130도 가고 140도 가고 그렇다는 얘기지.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거 원래 식탐이 있어요.
그래서 이제 점심에 이제 흰쌀밥, 식단이 안 되는 흰쌀밥하고 뭐 이렇게 좀 양을 좀 관리하고 먹었더니 이게 안 되더라고요. 운동량이 부족한 건지 점심시간에. 골프보다도 걷는 걸 해야 되는데 또 골프 또 연습 또 점심 시간밖에 할 데가 없어가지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데, 결론적으로 혈압 역시 정상 유지가 되고, 혈당도 관리가 되고, 점심때만 관리를 좀 필요하다. 그리고 이제 7월 달부터는 그다음에 이제 81kg에서 73kg까지 내려오다 보니까 이게 몸무게만 빠진 게 아니라 엉덩이 허벅지 근육까지 좀 빠져가지고 좀 부실한 느낌이 나서 단백질 음식도 좀 합니다. 우유, 계란, 두부 이런 것도 좀 많이 먹고 또 근력 운동도 보강을 하고 해서 지금 뭐 상당하게 양호하게 지금 관리가 되고 있어요. 7월 22일까지 했는데요. 사실 오늘 아침에도 했지만 당치수가 뭐 120 정도, 식후 2시간이 이 정도면 뭐 양호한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이제 그 혈액 검사 치수가 6.0, 5.8, 6.0에서 관리가 돼 있다고 하니 이 방식대로 저는 이제 계속 관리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결과 화면도 이제 <clears throat> 어지간히 이제 배율 없이 100% 배율로 해서 화면도 다 보고서도 쓰고 도면도 읽혀지게 되고 뭐 책도 뭐 좀 정상적으로 다 정상적인 거리에서 다 읽히고, 옛날에 이게 다 뿌옇게 보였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좀 양호하게 좀 관리가 되어 있다고 결론을 짓고 계속 이렇게 노력할 중입니다. 134에 84. 날 아침 공복 91, 91 아주 좋은 수치.
91. 예, 카무트, 네, 카무트, 녹두.
카모트, 녹두. 이 냉감자가 전날 이제 그 압력밥솥에서 쪄서 이제 그 밤새 이제 냉장고에 이제 넣어서 4도씨 이하에서 하루 보관을 하면 저항성 당분이라고 이제 이 탄수화물 덩어리 아니에요. 이것이 이제 그 저항성 당분이라서 빨리 소화가 안 되고 대장까지 내려가서 소화가 된다는 거지. 그리고 이제 그 감자가 좋은 것은 이게 사과보다 비타민이 4배나 더 많다고 그러지. 돼지 사과라고 그러고. 그리고 뭐 전해질 칼슘, 나트륨도 많고 또 단백질도 계란에 못지않게 거의 두부나 계란에 거의 같은 수준에 있다고 그러고. 그래서 이제 그 당뇨 환자가 탄수화물을 적게 먹어야 되는데 불구하고 선택된 냉감자. 그리고 이제 근감소증이 자꾸 염려가 돼서 몸무게가 한 8kg 이상 빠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나름 고민 끝에 이제 감자와 함께 이제 두부, 그 찐 달걀, 찐 달걀이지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두부가 한 하루에 한 4개 내지 6개 정도.
달걀찜.
그리고 이 당근이 그렇게 또 좋답니다. 그래서 당근 많이 먹도록 하고, 또 맛있고, 또 나한테 음식이 맞고, 청경채, 요 파란 게 뭐지?
청양 그거 적 양배추인데 적색 적 양배추.
양배추 했는데, 그 양배추도 이렇게 데친 거 좋다고 또 그래서 좋고, 그 다음에 토마토하고 감자하고 우유하고 이렇게 또 어울리는 식품인가 봐요. 또 그렇게 공부를 해서 당뇨 극복기를 저 동영상으로 만들어 올렸는데 본인 사례인 것 같아서 조심스럽긴 합니다. 근데 기왕에 당뇨도 내 것이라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, 그리고 이제 운동을 습관화하고 관리된 식단을 즐기고 하면 또 그렇게 어려운 지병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또 그런 마인드가 정신 건강에 좋고 스트레스 안 받고 또 나날이 나아지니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당뇨 관리를 하시는 분들 힘내십시오. 응원합니다.